가끔은 아무 일도 없는데 예전의 감정이 다시 밀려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 들었던 목소리, 익숙한 골목, 혹은 그냥 스쳐간 냄새 하나에도 갑자기 마음이 무거워지죠. 왜 우리는 과거 감정에 자꾸 갇히는 걸까요? 감정은 단순히 한순간에 반응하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감정은 몸의 감각과 함께 무의식 속에 저장됩니다. 그리고 그 기억은 우리가 전혀 의식하지 못하는 순간에도 다시 재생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어릴 적 혼났던 장소와 비슷한 분위기에 가면 괜히 긴장되거나 이유 없이 불편해질 수 있죠. 그건 우연이 아닙니다. 몸이 기억하고 있는 감정이 그 공간, 그 감각을 신호로 인식해 자동 반응을 일으킨 거예요. 이걸 심리학에서는 감정 기억이라고 부릅니다. 말이나 논리로 기억되는 것이 아니라 몸의 반응과 감각, 분위기 속에 감정의 흔적이 저장되는 거예요. 시간이 아무리 지나도 익숙한 자극 하나면 그 감정이 다시 살아나는 거죠. 그래서 과거 감정은 완전히 잊었다고 생각해도 특정한 순간에 다시 지금처럼 되살아납니다. 지나간 감정이 아니라 현재처럼 생생한 감정으로요. 우리가 과거 감정에 갇히는 건 약해서도 의지가 부족해서도 아닙니다. 그건 내가 만든 게 아니라 인류가 오랜 진화 속에서 생존을 위해 무의식에 새겨둔 반응 시스템이 지금 이 순간에도 여전히 나를 지키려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위험을 기억하고 다시 다치지 않도록 몸이 먼저 경고를 보내는 거죠. 하지만 지금 우리는 그때와 다릅니다. 그 감정이 꼭 필요한 반응이 아닐 수도 있어요. 이제는 괜찮은데 우리의 무의식은 아직 그걸 모르고 예전 방식 그대로 반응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지금 이 감정은 지금 이 상황 때문이 아니라 무의식 속에 남아있던 예전 기억이 나를 지키기 위해 다시 반응한 거야. 그러니까 괜찮아. 이 감정은 나를 지키기 위한 신호였을 뿐이야. 이렇게 말해보는 거예요. 두 번째는 몸의 반응을 억누르지 않는 것입니다. 가슴이 답답하고 어깨가 무겁다면 억지로 떨쳐내려 하지 말고 그 느낌을 그대로 느껴보세요. 아, 내 몸이 아직 그 기억에 반응하고 있구나. 그 감정이 다시 지나가도록 공간을 열어주는 것, 그게 우리가 과거 감정에서 빠져나오는 첫걸음입니다. 감정은 흘러가야 합니다. 기억은 남아도 괜찮지만 그 기억이 오늘을 지배하지 않게 하는 것. 그게 바로 감정과 함께 살아가는 지혜입니다. 오늘 우리는 감정이 왜 반복되는지, 그리고 과거의 감정이 왜 지금의 삶에 영향을 미치는지 이야기했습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시느라 힘드셨죠? 감정과 무의식의 이야기는 누구에게나 쉽지 않은 여정이니까요. 다음 영상은 감정의 숲을 걸으며 잠시 쉬어가는 이야기입니다. 숲의 바람소리, 새소리처럼 아무 말 없이 우리 마음을 달래주는 자연의 소리가 왜 우리를 편안하게 만드는지 천천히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마음속 숲을 걷는 이 여정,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당신의 감정은 당신을 지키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니까요.